여기 성실한 고려인 출신 한국인이 있습니다. 처음 한국으로 올 때 우즈베키스탄 공항에서 경찰들에게 멸시와 함께 범죄자 취급을 받았는데요. 한국 여권을 보여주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성현입니다. 우즈벡에서의 이름은 아지즈입니다. 저는 오랜 세월 고려인으로서 수많은 고난과 차별을 견뎌왔습니다. 지금은 대한민국에서 아내 말리카와 띠롤라임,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한국으로 오는 길은 정말 순탄치 않았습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끔찍했던 그 순간, 우즈베키스탄 공항에서 겪은 일을 여러분께 이야기해 드리고자 합니다. 그날 저와 제 가족은 우즈베키스탄의 국제공항에서 한국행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몇 달 동안 준비해온 끝에 드디어 꿈에 그리던 한국행 날이 다가왔습니다. 제 옆에는 늘 곁을 지켜온 아내 말리카와 어린 아들 올라임이 있었습니다. 올라임은 신나게 제 손을 꽉 붙잡고 있었고 말리카 역시 살짝 긴장했지만 눈에는 새로운 시작에 대한 기대와 설렘이 가득했습니다. 우리 가족은 차분히 비행기 탑승 시간을 기다리던 그때 갑자기 검은 제복을 입은 공항경찰관들이 저를 둘러쌌습니다. 아지즈 맞습니까? 라는 차가운 목소리에 순간 등줄기에서 식은땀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무슨 일인가 저는 당황하며 자리에서 일어나 대답했습니다. 네, 맞습니다만 무슨 일입니까? 그런데 경찰관들은 이미 우즈베키스탄 내의 한 강력 살인범과 제 이름이 동일하다는 이유로 제 신분을 의심하며 단호한 얼굴로 저에게 수갑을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은 위험인물로 확인되었습니다. 우즈베키스탄 내에서 이미 동일 이름의 범죄자가 활동 중이니 추가 조사가 필요합니다. 그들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제 가슴에 무겁게 다가왔습니다. 저는 그런 범죄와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저는 정당하게 무역업을 운영해온 사람입니다. 하지만 경찰관들은 제 억울한 외침을 듣지 않았고 결국 차가운 금속이 제 손목에 감기며 수갑의 철컥 소리가 공항의 소란 속에 울려 퍼졌습니다. 당신은 우즈베키스탄에서 소수민족이고 우리는 당신을 잘 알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이 범죄자가 아니란 것을 믿어줄 필요가 없어요. 그게 우즈베키스탄의 법입니다. 절차대로 따라야 하니니 당장의 출국은 금지입니다. 전형적인 우즈베키스탄의 고려인에 대한 차별 행동이었어요. 어떤 증거도 없었고 단순히 동명이인이라는 이유로 저를 체포했으니까요. 말리카가 제 팔을 꽉 붙잡으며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고 아직 나이가 어린 올라임은 제 품에 안겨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공항 경찰들은 이마저도 못마땅했는지 가족과 저를 떼어내려고 했어요. 부디 제 가족에게 이러지 마세요. 저는 간절히 외쳤지만 이미 그들은 제 이야기를 들을 생각이 전혀 없어 보였습니다.
그때 저는 가슴 깊은 곳에서 우즈베키스탄에서의 지난 날들이 쭉 떠올랐습니다. 고려인이라는 이유로 어린 시절부터 학교에서, 거리에서, 회사에서도 수없이 차별당하고 무시당했던 기억들이 아련하게 밀려왔습니다. 우즈베키스탄에서 저의 조상들은 러시아어 중심의 교육체제 아래 놓여 있었습니다. 학교에서는 본래 우리 조상의 언어인 한국어 대신 러시아어를 강제로 배우게 되었고 한국의 전통문화나 역사는 전혀 교육되지 않았습니다. 수업 시간에는 소련의 역사와 이데올로기를 강조하였고 이로 인해 많은 후손 고려인 학생들이 자신의 뿌리와 정체성에 대해 모르는 채 자라나야 했습니다. 저 역시 어릴 적 교과서에서 한국이라는 단어를 거의 찾아볼 수 없었고 이는 제 정체성 형성에 큰 혼란과 외로움을 안겨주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에서는 고려인으로 살아온 제 삶이 너무나도 처참했습니다. 누구보다도 열심히 살아왔지만 차별과 편견 속에서 언제나 소외감을 느껴왔던 저에게 이번 사건은 또 다른 고통이었습니다. 고려인이라는 이유로 쌓아온 고통과 외로움, 그리고 차별의 기억들이 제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어릴 적 부모님께서 우리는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우리의 뿌리는 언제나 한국에 있다는 말씀을 하셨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그러나 그 시절 친구들은 조선놈이라는 말로 저를 조롱했고 사회는 제 존재를 인정해주지 않았습니다. 회사에 들어가도 승진이나 인정은커녕 오히려 소외당하는 현실에 저는 점점 지쳐갔습니다. 우즈베키스탄 현지 사회와 소련 체제 내에서 고려인 후손들은 이방인 혹은 외국인으로 취급되어 왔습니다. 저는 동일한 능력과 자질을 갖추었음에도 불구하고 고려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중요한 업무나 승진 기회에서 배제되는 경우를 여러 번 경험했습니다. 또한 주거지나 사회복지 서비스 등 기본적인 사회 네트워크 형성에서도 소외감을 느껴야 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동포들이 오랜 기간 겪어온 구조적 차별의 결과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의 병세가 급격히 악화되면서 모든 것이 한순간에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병상에서 아버지께서 마지막으로 성현아, 내가 어디에 있든 우리 뿌리는 한국이다. 조국으로 돌아가라라는 무거운 유언을 남기셨습니다. 그 말은 제게 큰 책임감과 함께 깊은 슬픔을 안겨주었습니다. 저는 과거 우즈베키스탄에서 차별과 고난 속에 몸부림치며 살아왔지만 이제는 진정한 조국 한국에서 다시 시작할 때임을 깨달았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저는 소련 체제와 중앙아시아의 생활 방식에 적응하면서도 한국인이라는 정체성을 잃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소련인 혹은 중앙아시아인으로 취급받는 현실 속에서 내면의 갈등과 혼란에 시달리기도 했습니다.
탈소련 이후에도 우리 고려인 후손들은 여전히 소수 민족으로서 문화적 지원이나 경제적 도움을 받지 못해 자신이 어느 사회에 속해 있는지에 대한 깊은 고민과 소외감을 느끼곤 했습니다. 이러한 정체성의 혼란은 저뿐만 아니라 많은 동포들이 겪어온 아픈 역사였습니다. 저는 한국어와 한국 역사에 대한 공부를 열심히 준비했어요. 그리고 한국 한국 국적 획득을 위해 대사관을 처음 찾았을 때의 긴장감은 아직도 생생합니다. 말리카와 함께 대사관 건물 앞에 서서 한국인이지만 한 번도 한국 땅을 밟아본 적 없는 우리 가족은 조심스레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면접실에 들어선 순간 차가운 시선과 함께 김성현 씨, 당신은 고려인입니다. 라는 이신가요? 저는 담담하게 네, 저는 고려인입니다. 그러나 아버지 때부터 우리 가족은 한국인의 정체성을 잊은 적 없습니다. 라고 강하게 대답했습니다. 한국 역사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라는 예상 질문에 저는 일제강점기 시절 많은 한국인이 중앙아시아로 이주하고 스탈린 정권에 의해 강제 이주당한 사실, 그리고 우리 가족 역시 그 역사 속에 있었다는 사실을 차분히 설명했습니다. 대사관 직원은 저의 대답을 조용히 듣더니 서류를 넘기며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한국에서 어떻게 살아갈 계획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저는 자신있게 저는 무역업을 해왔습니다. 한국에 와서도 이 경험을 살려 양국을 연결하는 사업을 펼칠 것입니다. 또한 우리 올라임이 한국에서 좋은 교육을 받으며 꿈을 키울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저희 가족은 이제 진정한 한국인으로 살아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렇게 면접을 마치고 대사관을 나서는 순간 저는 마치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듯한 안도감과 함께 동시에 또 다른 불안감이 밀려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말리카는 제 손을 꼭 잡으며 잘 본 것 같아요 라고 조심스레 물었고 저는 최선을 다했으니 이제 기다리는 일만 남았지라고 답했습니다. 며칠 후 한국 대사관으로부터 국적 회복이 승인되었다는 연락을 받았을 때 제 마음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감동과 동시에 지난 고통의 기억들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러나 지금 공항에서 경찰들은 너무 완강했고 저는 어쩔 수 없이 아내와 딸만 한국으로 먼저 보냈고 저는 공항 구금시설에서 강제 구금되어 추가 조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루가 지났을 때 저는 바로 한국 대사관에 연락을 해봤습니다. 이미 당시 제 신분은 이제 우즈베키스탄인이 아니라 한국인이었어요. 저에게는 한국인임을 증명할 수 있는 한국 여권이 있었죠. 잘 배운 한국어로 또박또박 한국 대사관에 저의 상황을 설명하고 도움을 요청했어요. 한국 대사관에서는 한국인이 우즈베키스탄에서 억울하게 강력 범죄에 연루된 사건으로 보고 적극 개입해줬어요. 제가 평생 겪었던 차별과 혐오와 다른 새로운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한국 대사관에서는 빠르게 공항 현장으로 달려와 줬어요. 그리고 제 한국 여권을 확인한 후 제가 진정한 한국 국적자임을 확인했죠. 그 이후 저를 대신하여 우즈베키스탄 경찰의 잘못된 수사 방식에 강력한 유감을 표하며 어떻게든 개입하겠다고 단호히 말을 했어요. 우즈베키스탄 경찰들도 저의 한국 여권을 보고 흠칫 놀라는 표정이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한국 대사관 직원이 현장으로 찾아와 우즈베키스탄 경찰이 한국인을 아무 증거 없이 함부로 체포할 수 없습니다. 당장 풀어주세요라고 단호하게 말하자 바로 수갑을 풀어줬어요. 그리고 더 이상 저에게 함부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제가 한국 여권을 꺼내고 한국 대사관 직원들이 도움을 주기 전까지 우즈베키스탄 경찰의 조롱 섞인 말투와 강경한 태도 속에서 내심 분노를 느꼈습니다. 나는 아무 죄도 없는데 왜 여기 갇혀 있어야 하는가? 제 목소리는 떨렸지만 결국 한국 대사관의 적극 개입으로 저는 자유를 찾게 되었습니다. 얼마 후 비행기를 잘 탈 수 있었고 인천공항 밖으로 나오자마자 가족이 반갑게 맞이해 주었습니다. 말리카의 눈가에는 고단했던 하루의 흔적이 역력했지만 그 속에서도 따뜻한 웃음이 피어 있었고 올라임은 제 품으로 달려와 아빠, 여기서 우리 새롭게 시작해요 라고 외쳤습니다. 그 순간 저는 우즈베키스탄에서 겪었던 차가운 현실과는 완전히 다른 따스한 조국, 한국에 온 기분이 들었습니다. 공항 한복판에서 말리카와 올라임의 눈물 섞인 얼굴을 보며 저는 비로소 조국에 돌아왔다는 희망과 감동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말없이 한국 땅을 밟으며 깊이 숨을 들이켰습니다. 공기가 다르게 느껴졌습니다. 우즈베키스탄에서는 고려인이라는 이유로 외면받고 차별당하며 힘들게 살아왔던 기억들이 아직도 제 마음속 깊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에서는 마치 오랜 친구처럼 따뜻하게 맞이해 주었고 제게 진정한 조국의 품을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첫 출근 날 고려인 동포들이 운영하는 무역회사에서 일을 시작하며 저는 새로운 도전에 두려움보다 희망을 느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에서의 삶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끊임없이 차별과 편견, 가혹한 현실 속에서 버텨왔습니다. 그러나 한국에 와서 느낀 첫인상은 따뜻한 환영과 다름 아닌 진정한 가족의 품이었습니다. 길고 험난한 여정을 지나 이제 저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회사에서의 첫날, 아침 일찍 출근하여 늦은 밤까지 분주히 일하는 동안 우즈베키스탄에서 겪었던 차가운 현실과 한국에서의 따스한 온정을 비교하며 마음속 깊이 생각했습니다.
여기선 내가 누구인지 또 어떤 꿈을 이룰 수 있을지 분명히 보인다. 저는 그때부터 제 자신뿐만 아니라 오랫동안 소외되어 온 고려인 동포들을 위해 새로운 지원 정책이 마련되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얼마 후 한국에서의 생활이 점점 자리를 잡아갔습니다. 올라임은 한국 학교에 입학하여 처음에는 서먹함을 느꼈지만 곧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며 한국어 실력을 쌓아갔습니다. 말리카 역시 한국의 생활 방식에 적응하며 밝은 표정을 되찾았고 이 가족은 점차 따뜻한 이웃들의 도움과 격려 속에 진정한 조국의 품에 안겼습니다. 식탁에서 모두가 둘러앉아 구수한 삼겹살을 구우며 소소한 일상의 기쁨을 나누던 순간 말리카는 웃으며 "김성현 씨, 한국에서는 정말 삼겹살이 이렇게 맛있구나" 라고 말했습니다. 올라임도 신나게 쌈을 싸먹으며 "아빠, 우리 한국에 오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 라고 외쳤습니다. 그 모습은 마치 오랜 고난 끝에 온 가족이 따뜻한 보금자리에 돌아온 듯한 기분을 주었습니다. 저는 그날 밤 아버지의 사진 앞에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아버지, 이제 저희가 드디어 진짜 조국 한국에 왔습니다. 우즈베키스탄에서의 고통스러운 나날은 이제 뒤로하고 따뜻한 품 안에서 새 삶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즈베키스탄에서 고려인으로서의 삶은 너무나도 험난했고 수많은 편견과 차별 속에서 외로움과 고통을 겪었지만 오늘 저는 한국에서 가족과 함께 웃으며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을 느꼈습니다. 시간이 지나며 저는 한국 사회에 정착하기 위해 한층 더 열심히 노력하기 시작했습니다. 회사에서의 업무는 물론 언어와 문화, 그리고 행정 절차까지 새로운 모든 것이 낯설었지만 그 모든 것들이 저에게는 따뜻한 미래의 약속처럼 느껴졌습니다. 우즈베키스탄에서는 언제나 차가운 시선과 배척만을 받아왔던 제가 이곳에서는 진심 어린 응원과 도움을 받으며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마음 한편에는 여전히 우즈베키스탄에서 고려인으로 살아온 지난 날들이 아련히 스치곤 합니다. 그곳에서는 한때 꿈을 품었지만 현실의 벽에 부딪혀 주저앉을 수밖에 없었던 기억들, 수많은 차별과 편견 속에서 스스로를 증명하려 애쓰던 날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한국 땅에서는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따뜻한 온정과 적극적인 지원, 그리고 서로를 돕는 공동체의 힘이 제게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일깨워 주었습니다. 저는 오늘날 한국에서 무역업에 종사하며 우리 고려인 동포들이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돕는 일에 마음을 쏟고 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에서 태어났다고 해도 핏속은 한국인이란다 라는 아버지의 말씀처럼 이제 저는 진정한 한국인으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와 대사관의 적극적인 개입 덕분에 저와 제 가족은 우즈베키스탄에서 겪었던 불안과 고통을 뒤로하고 따뜻한 조국의 품에서 새로운 시작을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 사례는 한국인이 외국에 서서 부당한 체포나 차별 상황에서 신속한 법적 보호를 받아 신속히 석방될 수 있는 국적이 주는 강력한 보호막을 실감하게 해주었습니다. 어느덧 시간이 흘러 우리 가족은 이제 한국 사회에 완전히 녹아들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그동안 겪었던 고난과 차가운 우즈베키스탄의 현실이 모두 사라진 듯한 감동에 젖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진짜 한국인으로 살아갈 것이다 라는 다짐과 함께 제가 겪어온 극적인 여정은 대한민국의 강력한 보호막과 국민을 끝까지 지켜주는 따뜻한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한국에서 거주하면서 많은 혜택과 권리 보장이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 오랜 시간 외국에서 겪었던 언어적, 문화적 소외와는 달리 본연의 문화와 역사를 다시 배우고 체험할 수 있는 점이 좋았어요. 우즈베키스탄에서는 고려인 학생들이 소련 교육체제에서 러시아어 중심의 교육을 받으며 자신의 뿌리와 단절된 경험과 달리 한국에서는 한국어와 전통문화를 자연스럽게 접할 수 있어 정체성을 회복하고 자긍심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을 제 가족과 저의 경험을 통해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선진 경제 체제를 갖추고 있어 고려인들이 이전에 경험했던 취업 및 승진의 불이익에서 벗어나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공정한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에서 고려인이라는 이유로 승진이나 중요한 업무 기회에서 소외되었던 반면 한국에서는 고려인 동포들이 운영하는 무역회사에서 일하며 제 능력을 제대로 인정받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것을 직접 체험했습니다. 또한 한국은 교육 인프라와 사회복지 시스템이 잘 구축되어 있어 자녀 교육과 가족 복지 측면에서 큰 장점을 제공합니다. 제 딸 올라임은 한국 학교에 입학하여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고 한국어 실력을 빠르게 향상시키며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우수한 교육 환경 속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이는 우즈베키스탄에서 고려인 학생들이 겪었던 언어 및 문화 소외와는 극명한 대비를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한국 사회는 오랜 역사와 전통을 공유하며 외국에서 소외되었던 고려인들이 가족과 같은 공동체로 환영받고 서로 도우며 살아갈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줍니다. 제 가족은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이웃과 동료들의 따뜻한 환영을 받으며 서로의 어려움을 이해하고 도와주는 공동체 속에서 새로운 시작을 맞이한 것을 통해 진정한 소속감과 연대감을 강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들려준 이 이야기는 단순한 국적 회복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는 우즈베키스탄에서 고려인으로서의 혹독한 삶과 수많은 역경을 딛고 드디어 따뜻한 조국 대한민국에 안착한 한 사람의 극적인 여정을 담은 이야기입니다. 한국 정부와 대사관의 적극적인 개입 덕분에 저의 억울한 체포와 구금이 풀리고 저와 같은 수많은 고려인 동포들이 한국에서 진정한 보호를 받게 된 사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이 결국 한국이라는 따뜻한 땅에서 새로운 희망으로 이어졌다는 사실은 우리 모두가 자랑스럽게 여겨야 할 대한민국의 위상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도 한국에서의 따뜻한 환영과 보호를 느낀 순간이 있으셨나요? 우즈베키스탄의 혹독한 현실 속에서 꿈을 잃지 않고 살아온 제가 결국 이곳 진정한 보금자리를 찾을 수 있었다는 사실이 여러분께도 큰 위로와 희망이 되길 바랍니다. 이 영상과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여러분만의 대한민국의 놀라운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모두가 만들어가는 더 강한 대한민국, 그리고 따뜻한 조국의 미래를 위해 함께 나아가길 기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